어, 여러분은 누구와 일할 때 이 마음이 편합니까? 아마 일을 잘하는 사람과 일할 때 아마 편할 겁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도 이 잘하는 사람과 한 편을 먹으면 편합니다. 운전 연습도 마찬가지죠. 이 베테랑이 이 보조석에 앉아 있으면 이 마음이 편합니다. 그 이유는 혹시 내가 일을 하다가 내가 실수하고 또 내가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함께 일하는 그 사람이 또 언제든지 그 일을 또 대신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의 우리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일 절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고 합니다. 이 바울은 자신과 또 일꾼들을 향하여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는 말이 아닙니다. 내가 주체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 내가 주체적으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교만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그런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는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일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일하도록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는 그 의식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셨다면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일을 하면은 그 일을 할 수 없는 일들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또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설령 내가 실수나 실패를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이 그 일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바울에게는 두려워할 일들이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어려움들을 당하고 수많은 어려움 속에 늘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동역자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창조하신 모든 생물을 다스릴 동역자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아브라함이나 모세, 다윗, 그리고 수많은 예언자들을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도 동역하기 위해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구원, 구원 사역을 위한 동역자로 믿는 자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은 바울과 아볼로 같은 하나님의 동역자를 또 부르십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참 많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파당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느 한 지도자의 권위를 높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파, 또 바울파, 게바파, 이 그리스도파가 있었습니다. 즉 내가 따르는 지도자가 최고라는 것이죠. 하지만 교회는 개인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바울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만약에 고린도 교회에 누가 더 헌신했느냐를 퍼센트로 따진다면 당연히 바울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밭의 식물이 성장하는 과정을 비유로 들어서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바울은 밭에 식물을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이 바울과 아볼로는 식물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역했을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고백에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필요한 세 가지의 덕목이 나옵니다. 첫 번째 덕목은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대로 사역하는 이 순종입니다. 이 고린도전서 삼 장 오 절을 보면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역자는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는 말인데 이 단어에서 이 집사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 이 디아콘, 디아코노이는 주인이나 상급자를 위해 일하거나 일을 돕는 자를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주께서 맡겨주신 대로 순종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 맡겨주신 그 일, 그 일을 순종함으로 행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동역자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주님의 일을 행할 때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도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대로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나의 순종으로 인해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 덕목은 겸손입니다. 바울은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로 인한 이 겸손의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내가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바로 우리에게는 이러한 고백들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덕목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씨앗을 심은 자신과 물을 준 아볼로는 전혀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다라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우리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내가 영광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바로 이런 자가 바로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는 동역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동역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겸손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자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입니다. 바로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으로 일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함께합니다. 어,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께한다는 것이 이게 영광된 일입니다. 이 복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있다라는 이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를 하고 또 전도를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일에 늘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성도답게 서는 모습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해야 하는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절 상반절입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사야 사십구 장 팔 절을 그대로 인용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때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로 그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때는 이 카이로스라는 단어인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정하신 바로 그때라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언약적 표현인데 바울은 이 언약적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받아서 현재를 해석하죠. 이 절 하반절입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 언약적인 의미를 살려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습니다. 보라, 지금이 바로 그 은혜 받을 때이다. 보라, 지금이 바로 그 구원의 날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언약의 그때가 바로 지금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라는 시간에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현재라는 시간은 그냥 지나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늘이 지나면 내일이 되고 또 다른 오늘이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의 중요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내가 하지 못했다면 내일 하면 되지. 오늘 내가 기도하지 못했다면 뭐 내일 기도하면 되지. 오늘 전도하지 못했다면 그래 내가 내일 전도하면 되지. 이런 안일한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게을러져 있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 세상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가져도 됩니다. 그게 시간에 대한 세상적인 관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늘 하지 못한 일 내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언약적인 적기라는 관점에서 현재를 인식해야 합니다. 즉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그때, 그리고 오늘 지금이 구원받을 바로 그때라는 관점으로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즉 종말론적 관점에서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고 오늘을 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바로 그때인 지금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아니면 내일 하면 된다라는 이런 안일한 생각에 우리는 절대로 빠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내일은 나의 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도 살 것 같고, 아니 모레도 내년에도 우리는 동일한 삶을 산다고 우리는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장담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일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또 모레 아니면 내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오늘, 바로 지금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날이다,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갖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내가 복음을 전할 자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 구원받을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되면 또 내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또 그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종말론적인 삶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고대하며 사는 것만이 종말론적인 삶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시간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으로 알고 늘 깨어 살아가는 삶이 종말론적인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났습니까? 왜 만났습니까? 아마 약속을 하고 만나기도 하고 또 통화를 했을 겁니다. 목적이 사업일 수도 있고 또는 친교를 위한 만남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우리는 만나기도 하고 또 통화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를 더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신 목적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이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이 사업을 잘하라고 만나게 하셨을까? 아니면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으니 얼굴 한번 보라고 오늘 만나게 하셨을까? 물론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이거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우리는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왜 만나게 하셨을까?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이 그냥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이 막무가내가 되는 것은 곤란합니다. 우리가 가끔 이 전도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불쾌한 적들이 있습니다. 길을 가는데 전도를 받으면 같은 전도하는 자로서, 믿는 자로서 반갑고 기뻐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그것은 길을 가는 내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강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긴박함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 이 사람이 오늘 복음을 듣지 못하면 내일 어떠한 일이 일어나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 늘 긴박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만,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로 인해 무례해서는 곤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자연스럽게 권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약속이 주어지면 만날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전보다 더 많은 기도를 한 후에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어떤 접촉점을 주시는지 우리는 살펴야 하고 그 기회가 있게 되면 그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무례한 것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무례한 것이 되면 하나님이 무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는 우리는 무례하게 복음을 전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일 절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는 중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시간, 오늘이라는 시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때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은혜의 때에 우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즉 복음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깨어 있어야 하고 우리는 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는 삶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우리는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든지 거리끼지 않아야 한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이라는 시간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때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든지 감당하는 자세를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우리가 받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면 우리는 거리끼는 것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것 때문에 넘어지고 또 저것 때문에 넘어지고 이것 때문에 불가능하고 또 저것 때문에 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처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동역자가 참고 견뎌야 할 상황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즉 이런 것들을 견딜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즉 이런 것들을 견딜 줄 아는 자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환난이 온다고 못하고, 고난이 온다라고 못하고, 아니면 수고로움이 많아서 내가 먹지 못해서 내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에게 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자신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세상에서 이러한 일들에 버려진 자들처럼 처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런 일에 우리는 거리끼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걸러 넘어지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할까요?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먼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깨끗함을 가져야 합니다. 어, 성도가 가는 길은 단순해야 합니다. 이익을 따라가다 보면은 단순함을 잃게 되고 깨끗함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늘 깨끗함을 유지하고 단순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어떤 이익이 있을까? 머리를 굴리고 나에게 얼마나 손해가 되고 나에게 얼마나 이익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은 깨끗함을 잃게 됩니다. 생각하다 보면은 부정한 일들을 해야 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성도가 가는 길은 지식을 동반해야 합니다. 이 지식은 공부를 많이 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으로 깨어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기독교는 지식 종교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그 말씀을 제대로 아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지식이 있어야 하죠. 지식이 없으면 이 망합니다. 또 성도가 가는 길은 오래 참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길은 인내의 길입니다. 여러분, 인내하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벼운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진중하게 가야 할 길을 오래 참고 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또한 성도가 가는 길은 자비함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거짓 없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인 우리는 누군가를 절대로 멸시해서는 안 되고 또 누군가를 따돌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또한 그들에게 자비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또한 성도가 가는 길은 성령의 감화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 이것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들의 기본 전제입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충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는 지금 자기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함으로 일해야 합니다. 늘 기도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자들은 이런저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 팔 절에서 십 절에서 말을 합니다. 영광과 욕됨이 함께 나타납니다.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이 함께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말을 잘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면서 속이지 말라고 하죠. 나는 진리를 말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우리는 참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동역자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입니다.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는 자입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동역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참되고 진실하게 대한다면 그리스도인의 참모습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참되다는 것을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삼 절에서 십 절까지 길게 이야기했지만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한 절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우리가 제대로 된 하나님의 일꾼이 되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일꾼답게 서는 일체의 비결을 우리는 터득해야 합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바울은 이런 일체의 비결을 터득했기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감옥에 있어도 아니면 매를 맞아도 아니면 돌에 맞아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놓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비결을 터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비결을 우리는 터득해야 합니다. 좋을 때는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평안할 때 얼마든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어려운 일을, 일이 있고 나에게 병이 들고 아니 나에게 죽음이 내 앞에 왔을 때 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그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일체의 비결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도 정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하나님의 일에 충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이 넓어져야 합니다. 이 바울의 입장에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 야속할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고린도 교회를 애틋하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교회 사람들이 자신을 의심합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솔직히 일이 안 될 때 힘이 빠지는 것보다는 알아주지 않을 때 더 힘이 빠지는 것입니다. 나는 열심히 했는데 몰라주면 얼마나 이게 힘이 빠집니까? 바울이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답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바울은 우리 마음이 넓어졌다라고 합니다. 마음이 넓어졌다는 것은 고린도 교인들이 진리에서 멀어지고 자신을 괴롭히고 사도권을 의심한다 하더라도 나는 그들의 잘못을 용서하고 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나를 괴롭게 하고, 아, 너희가 나를 욕을 한다고 해도 나는 너희를 포용하고 사랑으로 대할 그 마음이 나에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자는 마음이 넓어야 합니다. 좁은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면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마음이 좁아져서 이것에도 넘어지고 저것에도 넘어진다면 하나님의 일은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떨 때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일들입니다. 특별히 교회를 건축하는 일에는 이 사탄의 이런 도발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저도 아버님이 진도에서 교회를 어, 새로 건축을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건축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냥 돈만 있으면 교회가 지어지는 게 아닙니다. 일꾼만 있어서 교회가 지어지는 게 아니죠. 얼마나 교회를 짓는데 어려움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사탄의 공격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런 공격이 있을 때 주저앉아 버린다면, 마음을 좁게 쓴다면 교회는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넓어야 된다는 것이죠. 넓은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굳건하게 나아갈 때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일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넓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지금 바울의 사도권이 문제되고 있지만 이것은 바울의 마음이 좁아진 게 아닙니다.
고린도인들의 마음이 좁아진 것이죠. 바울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받아들일 수 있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좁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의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삼 절에서 고린도인들에게도 마음을 넓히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역하는, 동역하는 자들은 마음이 넓어야 합니다. 이 밴댕이 속으로는 하나님의 일꾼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넓은 마음을 가져서 일체의 비결, 비결을 배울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나는 우리는 감당하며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절대로 좁아져서는 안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넓어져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어야 하고, 정말 나를 욕하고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넓은 마음으로 그들을 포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꾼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늘 승리하며 하나님의 일꾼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